음악을 들으면요. 그 음악을 총 몇 번 들었는지 재생 횟수가 옆에 뜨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가장 많이 한 생각의 횟수도 알 수 있다면 아마 편해지고 싶다는 생각일 거예요. 편해지고 싶다 옆에 칠천육백육십오 번 이런 식으로 적혀 있을 거예요. 고통에도 근거가 필요한 것 같다고 느낄 때 진이 빠집니다. 근거 없는 불행은 청승에 불과한 것. 그래서 저는 스스로 고통스러운 삶이라 생각될 때 남의 자리에 자격 없이 마구 들어눕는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내가 정말 정당하게 고통스러운 누군가의 비명을 뺏어다 대신 질러대고 있는 것 같다고. 일 학기에 찍은 내러티브 영상이 있어요. 거기서 주인공인 서연이라는 애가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그냥 편안하고 싶어. 머릿속이 너무 복잡하고 어지럽고 토할 것 같고 그냥 다 싫고 집에서 쉬어도 피곤하고 난 그냥 영영 자고 싶어. 난 할 만큼 했어. 그냥 내가 아무것도 아니었으면 좋겠어. 첫 영화의 주인공은 작가를 닮는다는 말이 진짜였나 봅니다. 그 애처럼 저도 평생을 도망치고 싶었거든요. 삶이 너무 소란스럽습니다. 한순간에도 수천 개의 생각들이 머리를 휩쓸고 지나가는 것 같아요. 시간의 농도가 너무 짙어서 피곤하게 느껴지고 삶에 끈적끈적하게 휘감겨 있어요. 무언가 느끼고 감각하는 것에 지쳤어요. 아무리 많은 사랑을 받아도 애매하게 고립된 듯한 불안정한 위치성을 느낍니다. 우리가 서로의 마음과 진심을 꺼내서 보여줄 수 없다는 게 너무 큰 단절감을 줍니다. 사람들이 끔찍하게 차갑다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사람들은 계속 지나가기만 합니다. 나는 단지 그 이유로 그들이 밉고 싫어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조차.
종교를 갖고 싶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교인들은 신 하나만큼은 절대적으로 믿을 수 있다는 게, 언제나 누군가와 함께한다는 느낌을 가질 수 있다는 게 너무 부러워서요. 너무 오래 불안해해서 이제는 뭐가 날 불안하게 하는지 잊어버렸습니다. 아직 세상에 적응이 덜 된 것 같은데 언제쯤 적응할 수 있을까요? 조금이라도 익숙해지면 제가 변하거나 세상이 변하는 것 같은데 언제 한번 마음 편히 누워볼 수 있을까요? 제 방이 너무 어둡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외로움을 느낍니다. 즐거운 시간, 애정, 관심 속에서조차 마음을 돌처럼 짓누르고 있는 오래된 것의 정체를 모르겠습니다. 저는 귀신이나 죽음이나 운석 충돌을 두려워할 나이는 이미 훌쩍 넘었는데 말이에요. 그런 생각들이 계속 들면 저는 걷고 또 걸어요. 사람들은 이런 말을 늘어놓는 사람의 옆자리보단 차라리 쉴 새 없이 기침하는 환자의 곁을 택할 거예요. 그렇지만 이 듣기 싫은 이야기들을 평생 메아리로 갖고 살아가야 하는 사람은 어떠한 방식으로든 이것들을 꺼내놔야 하지 않을까요?
나는 토해내고 싶어요. 토해내고 싶어서 계속 만듭니다. 할 수 없단 말이 너무 많아요. 통증을 느끼는 사람이 신음을 내듯 마구 해명하고 늘어놓고 싶어요. 내가 하는 것을 예술이라 설득하는 데는 전혀 관심 없고요. 그냥 나는 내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이 필요했고, 나를 연민해줄 사람이 필요했고, 나를 바라봐줄 사람이 필요했지만 아무도 진심으로 그럴 수 없을 거란 사실을 깨닫고, 혹시나 이런 일들을 자처하고자 하는 누군가가 나타나더라도 나는 결코 그 헌신에 만족하지 못할 거란 사실을, 애초에 타인이 나를 채울 수 없음을, 바깥에 무엇도 구원은 아님을 알아서 나는 그냥 소리를 지르며 홀로 발광하는 수밖에 없다는 걸 깨달아버려서. 그래서 내가 만드는, 그리고 만들 것들은 그저 원하는 장난감을 갖지 못해 떼를 쓰는 어린아이의 비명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을, 잠시라도 그 비명을 걱정하며 다가온 사람들은 사실 그게 도움이 필요한 어린아이의 소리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소름 끼쳐 떠날 거란 사실을, 사실은 이 모든 것을 나도 알고 있다는 것을 수신자인 당신이 알아주었으면 해서 이렇게 씁니다. 토해내기. 영원히. 이것만큼은 영원히 지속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 안에 남은 것이 더 없을 때까지.